나는 시나모롤 몰랑몰랑 도시에 놀러왔다. 몰랑이 체험관, 몰랑이 보석 뽑기, 몰랑이 캡슐 뽑기. 첫 번째는 몰랑 체험관. 아! 누구세요? 산유월드에서 온 시나모롤이라고 하는데요. 나는 몰랑인데 여기로 안내해드릴게요. 오, 너무 넓고 좋구만. 이걸 여시면은 신기한 게 나올 거예요. 뭐지, 신기한 거라고? 우와! 몰랑 골든! 몰랑 골든이 나왔네요. 여기도 열 수 있습니다. 오, 신기하겠다. 쪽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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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게? 아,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예뻐. 체험이 다 했으니 저는 이제 옆 체험관으로 가볼게요. 여기가 새로운 두 번째 체험관이라고? 이야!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내하시는 분들이죠? 네, 네. 분위기가 좋은 것 같은데요? 미팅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양, 여기는 맛있는 시원한 것들이 들어있어요. 아이스 블루베리는 얼마일까요? 만 원 정도 있으면 되는데요. 만 원 여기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스 블루베리 여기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맛있다. 이제 빵을 드시러 한번 와보세요. 와, 맛있을 것 같은데. 얼른 빨리 먹어봐야지. 완전 맛있잖아. 목메이시죠? 네, 이쪽 옆에 있는 음료수랑 뭐 물건들이 좀 마셔주면 목이 안 메일 거예요. 난 오렌지 주스가 좋은데 오렌지 주스를 한번 마셔볼까? 아, 너무 맛있어요. 다음에 또 올게요. 보석을 뽑으러 한번 가볼게요. 여기서 뽑기를 할 수도 있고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시나모롤은 한번 여기로 해볼 거예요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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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와, 많이 나온다. 다섯, 여섯. 아휴, 이 가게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. 다시, 다시, 뭐라고 됐다. 다음은 여기 캡슐 뽑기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요런 코팅한 종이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한번 빨리 뽑아볼게요. 이거지? 이, 야, 이렇게 안 돼. 네, 여기로 그냥 뽑아야겠어요. 야, 야, 이게 뭐지?
내가 좋아하는 파란색이야. 너무 마음에 들어. 보물을 찾으러 저쪽으로 갈 거거든요. 보물을 찾았어요. 거인의 리모컨 옆에 매직볼과 옆엔 저기 뭔지 모르는 종이. 빨리 가봐야겠어요. 아, 왔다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 선물 상자 그림이 있어요. 안에 뭐가 들어있대요.
뭔데요?
그건 저도 몰라요.
열어보세요. 열어보세요.
하나, 둘, 셋. 와, 고양이들이잖아.
고양이가 선물이었구나.
우리는 우리는 주인이 없다.
그러니까.
우리 좀 귀여웠죠. 너무 귀엽잖아. 이만 집으로 떠나봐야겠어. 다들 안녕. 바이바이. 다미TV 끝. 안녕. 바이바이.